이거는 어떤 아이가 뭘 그린 거야? 귀여운 곰돌이를 그리고 너도 플로깅 해봐, 너도 할 수 있어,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아, 아, 아! 포기하지 않으면 뭐든 할 수 있다. 저류경계 블록이란 이쪽에서 물들이 우수에서 딱 오게 되면 이 안으로 흡수되고, 그리고 동시에 식물들한테 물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평택시 미디어 크리에이터 낙지남입니다. 완연한 봄이 왔네요, 여러분들. 낙지남이 소개해드릴 평택의 첫 번째 장소는 어디냐? 바로 경기대로 이라고 적혀있지만 여기는 사실 스마트 그린 도시라는 사실. 스마트 그린 도시 이름하면 딱 아시다시피 자, 똑똑하고 초록 색깔인 공원일까? 라고 물으신다면 <laughs> 맞습니다. 자, 평택시가 개발을 엄청 많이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빗물들이 잘 모이고 지하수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면적이 많이 적어지다 보니까 그거를 해소하기 위해 만든 곳이 스마트 그린도시. 총 이렇게 다섯 개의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고요. 하나하나씩을 직접 보여드리고, 그리고 낙지남 하면 뭐가 떠오르시죠? 맞습니다. 바로 플로깅이죠. 오랜만에 봄을 맞이해서 쓰레기도 줍고 여러분들한테 스마트 그린 도시에 대해서 보다 생생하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낙지남을 따라서 한번 와보시죠. Let's go! 스마트 green and clean 도시로 바꿔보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야, 이거 낙지남, 낙지남이 주우라고 또 캔을 그거 해줬네요. 자, 여기도 이거는 어떤 아이가 뭘 그린 거야? 귀여운 곰돌이를 그리고
오, 너도 할 수 있어.
예, 너도 플로깅 해봐, 너도 할 수 있어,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아, 아, 아! 여러분, 포기하지 않으면 뭐든 할 수 있다. 통복천 유역이 어, 엄청 깔끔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왜냐면 이제 이런 오염수들을 많이 걸러주는 장치들이 있는 게 스마트 그린 도시거든요. 바로 실개천입니다. 와우! 이제 여름에 강수량 높아질 때나 이럴 때는 쫙 흐르는 물길과 함께 스마트 그린 도시를 걷는 재미까지. 그리고 봄이 시작됐잖아요. 날씨가 진짜 끝내줍니다, 여러분들. 스마트 그린 도시에서 어, 단순히 뭐 이렇게 평택시의 노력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힐링을 해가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Rainy 정원, 빗물 정원입니다. 어, 빗물이 rainy 정원 맞나? <laughs> 지금 다양한 이 식물들이 심어져 있잖아요. 그냥 단순히 경관을 예쁘게 뿌, 뿐만 하는 게 아니라 어려운 말들이 이렇게 따다다다 적혀 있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빗물이 쫙 내려오면은 알아서 필터링을 해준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물들을 이 평택시에 순환시키는 역할을 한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게 낙지남의 옛날 영상에서 화살나무를 엄청 좋아한다고 했거든요. 화살처럼 생겨가지고 모양도 특이하고 멋있었는데 이게 또 빗물을 잘 흡수해서 필터링하는 식물이라고 하니까 더더욱 마음이 기뻐집니다. 야, 근데 진짜 깨끗합니다. 뭐 사실 줄 게 별로 없어요. 역시 스마트 그린 도시를 활용할 줄 아는 시민분들의 시민의식이 야, 건강하구나 싶습니다. 식생 도랑이라는 건데요. 저희가 이렇게 길 걸으면은 보도블록들이 보면은 촘촘히 아주 잘 돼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빗물이 만약 모였을 때 어디로 빠질까요? 잘 못 빠지겠죠? 틈이 없으니까. 그래서 만든 게 이런 식생 도랑이다. 이 나무 뿌리랑 여기 안에 있는 자갈 모래 흙들이 그대로 필터링 작용을 해주고 이 좋은 물들을 계속 순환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도로의 모습을 해치지도 않고, 아우, 보면서 아, 식생도랑이 진짜 이거구나 하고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유, 평택시가 일을 너무 잘해가지고 자, 보도블록을 탁탁 해보니까 야, 이게 웬만한 것보다 엄청 딱딱합니다. 깨짐이 없을 것 같은데요. 이런 면들을 불투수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빗물 같은 것들이 잘 흡수되지 못하고, 근데 여기서 우리가 고민해 볼 수 있는 문제는 뭐냐, 저희가 길을 걷다 보면 보통 이렇게 심어져 있는 나무들이 있잖아요. 이거를 뭐 한 그루 한 그루 찾아가서 아, 이거 내가 물을 줬나? 그러고 아, 이 나무 이뻐 죽겠네, 너 물 더 줘야겠다, 연 더 줘야겠다 이러면 또 다른 나무들이 속상하고 뭐 시들 수도 있잖아요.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 저류 경계 블록이 힘을 쏟아줍니다. 저류 경계 블록이란 이쪽에서 물들이 우수에서 딱 오게 되면 이 안으로 흡수되고, 그리고 동시에 여기에 심어져 있는 식물들한테 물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나무들이 여름철에 저희도 너무 덥잖아요. 이 나무들은 뭐 은행 가서 쉴 수도 없으니까 <laughs> 많이 더울 텐데 목마르고, 그럴 때는 이제 여기서 물을 머금고 있다가 이 식물들이 원활하게 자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야, 이건 너무 새 거 같아서 버려도 되나? 야, 이게 누군가의 추억인 것 같은데 결국 여기 있으면 언젠가는 버려질 테니까 낙지남이 좀 치우겠습니다. 모자 주인분 만약에 어 이거 내 모자인데 왜 버렸어 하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십시오. 낙지남이 더 좋은 걸로 사드리겠습니다. 근데 뻥은 절대 안 됩니다. 어 근데 스마트 그린 도시를 낙지남하고 같이 걷다가 약간 신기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 이거 보도블록마다 중간에 구멍 뻥뻥 뚫린 건 뭐예요? 야, 역시 낙지남 시청자분들이 수준이 좀 높습니다. 저는 캐치를 못했는데 바로 캐치하셨군요. 여기는 바로 투수 블록입니다. 블록이 딱딱하고 촘촘하게 돼 있다 보니까 빗물들이 잘 못 빠지잖아요. 그런 것들이 잘 빠지게 보도블록 형태인데 이렇게 있는 거예요. 투수 블록이.
자, 여러분 보십시오. 스마트 그린 도시가 얼마나 조성이 잘 돼 있으면 저렇게 라이딩을 하고, 심지어 저 뒤에는 아이도 타고 있네요. 그러니까 젊은 뭐 부부, 그리고 젊은 부부 시민분들이 즐기기에도 안성맞춤인 공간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낙지남이 지금 쓰레기 줍는 모습만 보여드려서 그렇지 실제로는 그렇게 더럽진 않습니다. 카메라에 담기는 순간엔 뭐 제가 줍는 모습을 담아야 되니까 라고 말을 하는 즉시 바로 발견. 혹시 시민분들 중에 낙지남과 어? 낙지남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뭐 저 플로깅 하고 싶어요 이러면은 댓글 달아주시죠. 시민분들과 플로깅하는 그 멋진 컨텐츠도 한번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면 혹은 어 낙지남 별로 못 줍는데? 나보다 내가 더 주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신다면 저랑 배틀 하시죠.
집게 후원해주나요?
집게, 장갑, 쓰레기 봉투 다 후원해 드리겠습니다. 이 소주 안에 담배꽁초도 있는 재떨이 소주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스마트 그린 도시를 딱 걸어보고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아, 기억에 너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블록들마다 심어져 있던 투수 블록, 식생도랑 저류 블록, 경계 블록, 말이 꼬였네요. 죄송합니다. 빗물 정원까지. 그냥 짧은 시간 돌아봤는데도 어, 이 단어들이 낯설어서 안 외워질 줄 알았는데, 아, 이렇게 순환되고 있구나를 아니까 금방 또 머릿속에 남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봄이 시작되고 여름이 되면 여러분들 이제 많이 놀러 다니시고 또 많이 걸으실 텐데, 평택 시민분들이라면 꼭 스마트 그린도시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그리고 쓰레기도 벌써 이만큼이나 주워버렸습니다. 낙지남은 더 깨끗하고 더 멋진 그런 평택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